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그 차량 운전하면서 제가 컨텐츠를 찍기 시작했는데, 어, 최근에 통 운전할 일도 없었고 약간의 번아웃이 와서 좀 힐링하고 뇌를 청정하게 만들고 다시 촬영해 봅니다. 요즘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면서 경기 침체가 너무 심하게 와닿는 요즘입니다. 지난 작년 십이월 연말 특수도 없었고 일월 달에도 특수가 없었고 이월 달에도 특수가 없었습니다. 뭐 시기적으로 일월, 일월, 이월 달이 잘 안 되는 달이기도 한데 이번 일월 달은 설 연휴가 너무 길었고 이월 달은 어, 극강의 추위, 예, 영하 십 도가 넘는 추위가 일주일 정도 진행되면서, 어, 외식업 하는 자영업자들이 너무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직영 매장들을 운영하면서 매출 하락폭을 좀 볼 수가 있었고, 뭔가 제가 더 하려고 어떤 발악을 해도, 어, 방법이 없는 그런 뭐 내가 할 수 없는 거에 대한 어떤 무기력함이 생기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외식업 올해 잘 버텨나가야 될 건가에 대해서 똑같이 동감하고 있고, 저 역시도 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거기에 이제 제가 뭐 외식업 마케팅만 십 년 넘게 하면서 어, 지금 같은 시기는 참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오 년에서 칠 년 전 같은 경우는 어떤 뭐 마케팅에 대한 개념들을 알고 있는 그런 사업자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유튜브만 틀어봐도 오픈 채팅만 들어가봐도 거기에서 일주일, 이주일만 스터디해도 준 마케터가 되는 정말 초 다 고수가 될 수 있는 정보가 다 공개된 그런 시국이기 때문에 더욱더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특히 어떤 마케팅 비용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지난 오 년 전에는 인플루언서나 어떤 지역 맛집 페이스북 채널을 통해서 매장에 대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임팩트를 올리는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매출을 jump up 시킬 수 있는 옵션이 되게 단순했다고 친다면, 물론 이제 네이버, 블로그, 상위 노출이나 뭐 맘카페, 바이럴 등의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통합 마케팅을 하긴 했으나, 지금 같은 경우는 place라는 게 나타나고 생겼고, place 노출에 대한 뭐 노출을 통한 매출 전환, 그리고 인플루언서라는 게 생기면서 마케팅 비용 인플레이션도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루언서 한 팀만 해서 될 게 아니라 뭐 동시다발적으로 뭐 열 팀 내지 이십 팀을 한 번에 에스엔에스 메뉴를 통한 이슈화를 시켜서 boom up을 시켜야지만 되는 어, 그런 상황이에요. 거기에 네이버 플레이스 유료 광고도 있겠지만 어떤 리워드 트래픽 작업을 통한 상위 노출에 대한 것들도 어, 너무 정보가 많이 오픈돼 있고 리워드 앱을 통한 돈을 많이 쓴 사람이 노출이 되는 그런, 어, 경쟁이 치열한 시기에 물리면서 한 달에 뭐 천 이상 써야 좀, 좀 보이는, 근데 한번 천만 원 쓰고 나면은 그 이하로 줄이면은 뭔가 아쉬움이 생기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그리고 저 역시도 고가의 마케팅 하라고 추천을 하다가, 어, 더 어려운 것들은 지금 말도 안 되게 치솟고 있는 식자재 비용과 인건비가 너무 높아진 상황에서, 어, 마케팅 비용까지 월세를 사-, 완전히 넘어서는 그런 비용을 써야 되는 현 상황이 너무 어려운 시기라는 것을, 어, 보여줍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는데, 저는 어려울수록 더 클래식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이미 이십 년, 삼십 년간 그 지역에서, 로컬에서 명소로 자리매김한 그런 매장들이 과연 매년 순탄하게 갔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순탄치 않았던 시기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이제 고깃집 같은 경우도 뭐 콜레라, 돼지 콜레라도 있고 구제역도 있고 뭐 미국산 소고기 그런 사회적 이슈도 있었고, 뭐 횟집 같은 경우는 예, 뭐 일본풍으로 하면은 뭐 반일에 대한 그런 불매운동에 대한 또 데미지도 있었고, 그리고 뭐 오염수, 일본 오염수 방류에 대한 이슈도 있었는데, 그거 구간 꾹 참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버티고 가셨던 거더라고요. 이미 이십 년, 삼십 년 하신 분들은 그런 폐업을 결정하기까지의 어려운 그 시기를 뭐 최소 삼 회에서 오 회 이상은 겪어서 다져진 매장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역으로 좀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벤치마킹이라고 해서 뭐 유명한 식당들을 찾아가서 어 이런 맛을 찾아서 구현하자라고 이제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거기에 생각이 좀 오류라는 부분도 있는 게, 뭐든지 매장이 간판당 기간이라는 게 이제 존재합니다. 그럼 그 기간 동안 어떻게 버텼는가에 대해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어떤 맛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맛을 통해서 재방문 동기를 충분히 줄 수 있지만, 그게 묻어나게 느끼는 대중들의 입맛은 또 대중 입맛은 또 별도로 있더라고요. 그 모든 요소가 통합이 돼야 됩니다. 뭐, 뭐 매장의 어떤 경험에 대한 부분, 단골화 됐냐 안 됐냐, 접객, 위치, 어떤 브랜딩적 관점의 매장의 스토리, 뭐 메뉴의 구성, 메뉴의 맛, 뭐 이런 것들이 모두 어우러졌을 때 포텐이 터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힘들지만 다 힘듭니다. 그러면 지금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버텨야 되거든요. 버티지만 어떤 전략을 좀 써야 되냐면, 이미, 어, 오 년, 사, 오 년 차 했던 외식업 사장님들은, 어, 코로나 다 겪으셔서 외식업이 단순히 그냥 본질만, 기본만 지켜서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변화 대응업이라는 것을 깨달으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에 맞춰서 순응해야 되는데 우리가 코로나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매장에 사람들이 오지 않고 영업 제한 시간이 걸리니까 체험단을 오십 팀, 백 팀씩 넣었어요. 그 빠지는 날. 그럼 채워져 있는 느낌이 나고, 매장이란 것을 뭐 공장이라고 봤을 때 계속 인입되는 고객을 통해서 식자재가 회전이 되고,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도 원, 원활한 루틴을 통해서 원활한 서비스가 유지가 되는 걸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번 매장이, 그러니까 고객 유입이 경색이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모든 게 무너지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고객 내방에 대한 부분들도 문제가 있겠지만 또 일하는 사람들도 루즈해져 갖고 일하는 사람들의 어떤 생산성 역시도 어, 하향되는 것을 좀 경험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이 원활하게 갈 수 있도록 코로나에 시-, 시도했던 그런 루틴으로 한번 좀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전제는 코로나 때 자기 자본 갖고 뭐 대출 없이 하시고 조금 더 버틸 여력 있는 분들한테는 뭐 어떤 또 버티는 어떤 보류긴 하겠지만, 뭐 이미 대출을 많이 받아서, 어, 어떻게 할 수 있는 뭐 여력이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겠죠. 어떻게 엑시트하고 어떻게 폐업하느냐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고, 올 한 해는, 어, 누-, 버티는 사람한테는 한 번 더 기회가 올 것이고, 그리고 버티지 못하고 폐업하신 분들은 어떻게 합리적으로 잘 폐업하고 엑시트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매장들의 개체가 사라지면서 버틴 매장으로 그 수요가 분명히 이제 늘어날 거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예로 뭐 제 지인인데 횟집을 하고 있었는데 이미 이제 벌 건 다 벌었고, 어, 일본 오염수 방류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그냥 자기는 뭐 십 년 이상 이제 외식업을 하면서 그냥 버티면 다시 또 올라오는 턴이 있다라고 이제 그런 생각이 있는 지인이었어요. 근데 버티니까 이번 방어철 때 역대 최고 매출도 찍었고, 뭐 그런 것을 보면서 이게 대중들이 원하는 카테고리 영역은 정해져 있고, 매출이 떨어지는 것은 뭐 경기 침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또 어, 고객이 이용할 수 있는 개체가 경쟁자들이 많이 출현했다는 것, 그리고 경쟁자들이 또 제살 깎아먹기 식으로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메뉴를 만들었다는 것, 뭐 그 정도로, 어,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두서가 없는데 그냥 세 가지로 요약해서 좀 말씀드리면, 올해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텨야 되고요. 두 번째, 정말 그 코로나 때부터 이어져 온 어떤 대출, 그리고 연장까지 했지만 뭐 목 끝까지 차오른 분들은 어, 어떻게 현명하게 폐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엑시트를 하시고 다시 원점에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멘탈 관리가 아주 필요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어, 버티면서 변화 대응업이라는 생각으로 지금 시기에 맞는 어떻게 적응, 적, 적응을 하고 적용할 건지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면서 에너지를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루에도 매장에 있으면 손님들의 유입되는 것들이, 어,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보면서 어, 수만 가지 생각을 하잖아요. 이게 막 너무 스트레스 받고 답답하고 미치겠고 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나만 그런 거 아니니까 좀 더 마음의 평정심을 좀 잡으시면 되고요. 최근에 뭐 최근에도 있고 이미 몇 년 전에도 읽었던 세이노의 가르침 보면서 원점에서 시작할 줄 알아야 된다는 그 문구가 너무 와닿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 그걸 느끼고선 다시 원점에서 그 컨텐츠 생산자의 길로 들어서면서, 어, 내 스스로가 좀 유명해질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를 만드는 것, 그리고, 어, 맛집을 소개하는 채널을 더욱더 어떻게 활성화시킬 건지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하고 거기에 맞춰서, 어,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현장 뛰면서 뭐 많은 주머니를 만들고 제가 나름의 갖고 있는 이 업에 대한 인사이트나 그 구력이, 어, 뭐 저평가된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현장 뛰면서 배우는 것도 말, 많고 현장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배울 수 있는 뭐 하나의 또 경험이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은 편해지더라고요. 물론, 어, 매장 결산하고 뭐 가끔씩 매장 들려서, 어, 운영되는 걸 보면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죠. 특히 이제 일하는 직원들 못 살게 구는 경우도 있고, 왜냐하면 뭐 돈이 많이 남으면은 가만히 있죠. 근데 이제 뭐 정상적으로 매장 영업이 돼도 손익 계산했을 때 뭐 좀 재미없는 그런 손익 계산이 뭐 되는 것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모두가 다 힘들기 때문에, 어, 멘탈 관리를 한 번 더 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어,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더 일어날 거고, 뭐, 없, 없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될 때 좀 더, 어, 예산을 비축해 놓고, 안 될 때 그걸로 이제 버티는 힘으로 또 쓰는 그 여유가 좀 있어야 될 것이고, 좀 된다고 해서 뭐 무지성 지출을 한다면 그 돈의 어떤 무서움을 보게 되는 거지 않을까. 돈 쓰는 씀씀이가 커지는 거는 금방 커지는데, 씀씀이 줄이는 거는 내 삶을 부정당하는 같은 느낌이 들어서 뭐 삶의 힘, 뭐 활력도 안 생기고 괴롭기만 하는 것 같아요. 뭐 저도 최근에 그런 걸 너무 많이 느껴서 번아웃 아닌 번아웃이 왔고, 뭐 그거를 뭐 석가모니도 아니고 뭐 하나님 예수님도 아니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아주 한없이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뭐 그런 오만 가지 생각하는 뭐 그런 시기를 계속 겪고 있습니다. 다 힘드니까 힘내시고 현명하게 이겨내면 좋을 것 같고, 요즘 이제 이십 대 엠지들 현장에서 뛰면서 보면은, 아, 내가 나이 들어갖고 좀 현타 온다 얘기했더니 지금 뭐 백삼십 세 시대, 백오십 세 시대니까 이제 시작이라고 오히려 이십 대들이 위로를 해줍니다. 어, 재미나죠. 아, 모쪼록 이천이십오 년 외식업 정말 그 너무 어렵고, 어, 힘들지만 다 이겨내시고, 이 와중에 전쟁통에도 뭐, 뭐 결혼도 하고 애도 태어난다는 그 말처럼 또 순리대로 돌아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점을 좀, 어, 명심해서 좀 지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도 에너지가 막 넘치는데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뭐 부정적인 방식으로도 에너지를 써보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막 쓰고 하는데, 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내 목표한 골이 있기 때문에 골을 달성하기 위해서 달리겠습니다. 이거 보신 분들 뭐, 뭐 하찮고 나약한 한 인간이 이제 얘기하는 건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